안녕하세요. 이든 토크입니다. 어, 면역 관리에 대해서 고민 많으실 텐데요. 특히 자가 면역 질환이나 암을 경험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저용량 날트렉손, 그러니까 엘디엔에 대해 좀 깊이 얘기 나눠볼게요. 이게 원래 중독 치료에 쓰던 약이라고 들었는데 이걸 아주 적은 용량으로 쓰면 우리 몸 면역 체계에 영향을 줄 수 있다. 어, 좀 신기하잖아요. 네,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엘디엔이 대체 뭔지, 또 어떻게 작용하는지, 그리고 어떤 질환에 좀 희망을 걸어볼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전문가님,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그 날트렉손이라는 약 자체는요, 천구백팔십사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받은 약이에요. 처음 목적은 헤로인이나 뭐 그런 마약류 중독 치료였어요. 그때 용량이 오십 밀리그램이었으니까 지금 저희가 얘기할 용량하고는 뭐 비교가 안 되죠. 작용 원리는 간단히 말하면 몸 안에 있는 아편 유사체 수용체라는 데 붙어서 마약 효과를 막는 거예요. 그런데 말이죠. 천구백팔십오 년에 버나드 비알이라는 의사 선생님이 아주 흥미로운 걸 발견해요. 이 날트렉손을 하루에 한 삼 밀리그램에서 사 점 오 밀리그램 정도 정말 조금만 썼더니 어, 이게 중독 치료랑은 전혀 다르게 면역 체계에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겠다. 이런 가능성을 본 거죠. 이게 바로 저용량 날트렉손, LDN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.
아, 오십 밀리그램에서 삼 밀리그램, 사 점 오 밀리그램이면 정말 엄청난 차이네요. 근데 그 적은 양으로 어떻게 면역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?
네, 그게 참 재밌는 방식인데요. 약간 우리 몸을 속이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보통 이제 자기 전에 이걸 먹으면 새벽 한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아주 잠깐 동안만 아까 말한 그 아편 유사체 수용체를 막아버려요. 그럼 뇌가 깜짝 놀라는 거죠. 어? 엔돌핀이 부족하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우리 몸의 자연 진통제이자 면역 조절 물질인 엔돌핀 생산을 확 늘리는 거예요. 특히 이제 오피오이드 성장 인자 오지에프라고 부르는 물질 생산을 촉진시키는 거죠.
와, 약이 직접 뭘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스스로 엔도르핀을 더 만들게 유도한다. 이런 거군요.
네, 바로 그겁니다. 우리 몸 스스로 만든 엔도르핀이 늘어나는 게 핵심이에요. 이 엔도르핀이 세포 성장 속도를 조절하고 또 면역 시스템 균형을 잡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엘디엔은 이 과정을 통해서 그 면역계 순찰대 같은 엔케이세포, 자연살해세포나 T세포, B세포 같은 애들 활동을 도울 수 있고요. 또 뭐 뇌 안에 있는 미세아교세포라는 면역세포가 염증 신호물질, 그러니까 사이토카인을 덜 만들게 할 수도 있다. 이런 가능성도 연구되고 있어요. 암세포 성장을 좀 억제한다고 알려진 오지에프 경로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요.
이야, 그러니까 외부에서 뭘 넣는 게 아니라 내부 시스템을 살짝 건드려서 전체적인 균형을 돕는다. 어, 정말 흥미로운 접근법인데요.
네, 그렇죠. 그래서 자가면역 질환 분야에서 연구가 꽤 많이 됐어요.
예를 들면 뭐 크론병이라든지 다발성 경화증, 아니면 루푸스, 섬유근육통, 하시모토 갑상선염 같은 그런 질환들이요. 실제로 펜실베니아 주립대에서 했던 소규모 크론병 연구에서는 증상이 좀 나아지고 관해를 유도하는 효과가 보고되기도 했고요. 스탠퍼드대 섬유근육통 연구에서도 가짜약이랑 비교했을 때 의미 있는 증상 개선이 있었다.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.
아, 크론병이나 섬유근육통에서요? 그럼 암 쪽은 어떤가요? 아까 암세포 성장 억제 경로 얘기도 하셨는데.
네, 암 분야에서도 연구가 당연히 진행 중입니다. 뭐 방광암, 유방암, 췌장암, 림프종, 꽤 다양한 암에서 엘디엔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보고 있죠. 뭐 가설 중 하나는 엘디엔이 암세포를 우리 몸의 엔도르핀 공격에 좀 더 취약하게 만든다, 뭐 이런 거고요. 아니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엔케이세포, 자연살해세포 활성을 높여준다, 이런 기전도 제시되고 있어요. 그 비아리 박사 초기 보고나 일부 난소암 연구 같은 데서는 종양 성장이 억제됐다는 결과도 있긴 했고요. 심지어 초기에는 에이치아이브이, 에이즈 환자들 면역 기능 유지에도 좀 긍정적인 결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.
와, 정말 자가면역 질환부터 암, 심지어 에이치아이브이까지 엄청 다양한데요. 근데 박사님, 이렇게 들으면 거의 뭐 만병통치약 느낌도 살짝 드는데 솔직히 의학계에서는 이 효과를 얼마나 확실하게 보고 있는 건가요? 너무 좋아 보이면 또 약간 의심이 들잖아요.
아, 네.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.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아직은 이걸 입증된 치료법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. 네, 지금까지 나온 증거들이 대부분은 좀 초기 단계 연구거나 아니면 규모가 작은 임상시험, 그것도 아니면 환자분들 경험담에 기반한 경우가 많거든요.
아, 아직은 근거가 좀 부족하다는 말씀이시군요.
그렇죠. 물론 크론병이나 섬유근육통 연구처럼 긍정적인 결과들도 분명히 있어요. 하지만 예를 들어 다발성 경화증 같은 경우는요, 미국 국립 다발성 경화증 협회 같은 꽤 큰 기관에서도 아직은 엘디엔 효과나 장기적인 안전성, 이걸 확신하기에는 좀 더 크고 잘 설계된 연구가 필요하다, 이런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아직은 허가외 사용, 그러니까 off-label use로 간주되는 거죠. 희망적인 부분도 있지만 신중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.
그렇군요. 기대랑 현실 사이에서 잘 판단해야겠네요. 그럼 만약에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엘디엔 복용을 고려하게 된다면 실제로 어떻게 복용하고 또 뭘 조심해야 할까요?
보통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일 점 오 밀리그램에서 한 사 점 오 밀리그램 사이 용량을요, 밤에 자기 전에 한번 먹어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약물이 천천히 나오는 서방형 제제는 피해야 한다는 거예요. 왜냐면 엘디엔 효과가 약이 좀 빨리 흡수돼서 혈중 농도를 순간적으로 탁 높일 때 나타나는 걸로 보거든요.
아, 그리고 캡슐 만들 때 충전재로 탄산칼슘 쓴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흡수를 좀 방해할 수 있다고 하니까 피하는 게 좋고요.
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뭐 신경 쓸 부분은 없나요?
부작용은 대체로 적은 편이긴 한데요. 복용 초기에 꿈을 아주 생생하게 꾼다거나 하는 그런 일시적인 수면 변화를 경험하는 분들은 간혹 있어요. 하지만 제가 정말 강조하고 싶은 주의사항은요. 그 트라마돌, 모르핀, 코데인 같은 마약성 진통제 있잖아요. 그거랑 절대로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. 엘디엔이 이 약들 효과를 막아버려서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금단 증상 같은 거요.
아, 마약성 진통제 병용 금지. 이건 꼭 기억해야겠네요.
네, 그리고 하시모토 갑상선염 환자분들은 LDN 드시고 나서 갑상선 기능이 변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검사받고 호르몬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고요. 장기 이식 받으셔서 면역 억제제 드시는 분들도 꼭 의사 선생님이랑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 정리해보면 엘디엔이라는 건 기존 약을 아주 적은 용량으로 사용해서 우리 몸 본연의 엔도르핀 시스템을 좀 활성화시키고 면역 균형을 잡도록 유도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접근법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특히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나 일부 암 환자분들께는 어쩌면 새로운 희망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과학적인 근거가 더 쌓여야 하는 단계라는 점, 그리고 반드시 의학적인 감독 아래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겠고요. 결국 이 정보가 여러분께 어떤 의미일까요? 우리 몸 안의 힘을 활용한다는 건 참 매력적인 개념이지만 섣부른 기대보다는 전문가와의 열린 상담이 먼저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어쩌면 LDN 자체보다 더 중요한 메시지는요. 이 현상이 우리 신경계, 그러니까 엔도르핀 시스템과 면역계가 정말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준다는 점일 거예요. 이 복잡한 상호작용을 더 깊이 이해하는 것, 그게 앞으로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몸과 마음, 또 신경과 면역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중에서 지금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가장 깊이 와닿는 부분은 무엇인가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든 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